일동 묵념.
걸음을 멈추시고 좌측에 있는 태극 양손을 하안 위에 올려주시고 손을 내려 제칠십 회 현충일 추념식을 맞아 참배드리겠습니다. 순국 선열 및 호국영령, 민주화운동 희생영령께 경례. 바로 일동 묵령. 우측에 있는 태극기를 바라봐.
사는 것이 다 그런 줄 알아. 아버지 없이도 꿋꿋이 살아온 내 인생. 마지막 바람이 있다면 고향에 아버지를 고향 제주에 모시는 일입니다. 아직도 찾지 못한 아버지 유해, 눈에 닿는 그곳에 아버지가 계실 것만 같은데 간절히 바라면 이 생에 아버지를 뵐 수 있을까요?
대한민국의 수많은 부경우 중사가 잊지 않겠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.